신나고 즐거운 방탈출. Seven Rooms. 평범한 방탈출 맵입니다. 마크 피지컬, 센스, 눈썰미, 마크 지식 등을 요구합니다. 뭔가 제목부터 벌써 재밌지 않나? Seven Rooms라니. 뭐 Rooms 일단 되게 재밌어 보임. 바로 시작했네. 쿨하게 시작하네 되게. 아, 요 양털을 밟을 때마다 바뀌는구나. 다음 네 개의 아이템에는 공통점이 있다. 공통점이 없는 나머지 한 개의 아이템은 무엇인가? 경험치병이지 않을까요? 다른 거는 이제 다 이제 뭐 설치한다는 개념인데 얘는 던지는 개념이잖아. 그래서 이 번? 예. 풀이는 틀렸는데 정답은 맞다고? 왜, 왜, 왜? 풀이가 뭔데? Creeper? 웬 creeper? Creeper 생성알이 있긴 했어. Creeper가 있냐 없냐의 차이? 아! 조각다는 사람의 creeper 얼굴 있지. 옆에 청록색 유광 테라코타였나? 거기도 creeper 얼굴 있고 그림에도 creeper 얼굴 있고. 아, 그거였구나. 돌계단? 건초더미? 에메랄드? 엔드돌? 호박파이? 이것도 뭐 다른 점을 찾으라는 거야? 뭐가 문제가 없어. 뭐 문제가 없어가지고 알아볼 수가 없네. 숫자를 넣는 게 아니었어! 무시오! 여섯 번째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추리를 해야 되는 건가? 돌계단에서 건초더미로, 건초더미에서 에메랄드로 이렇게 돼서 호박파이 다음 뭐가 나올 만한 거를 내가 적어내야 되는 건가? 아, 스톤의 S, hay의 H, 에메랄드의 E, end의 E, pumpkin의 P에서 sheep, 양. 그런 의미였구만. 아, 요거 그냥 내가 부술게요 그냥. 음, 최소한의 언질 정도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괜찮은 문제였네요. 그치? 이 상자는 당신의 소유입니다. 이건 또 뭐야? 삼공이사공? 이 무시요. 뭐지? 무슨 의미야 이게? 제작대로도 만들어 봐야 되나? 마치 뭔가를 만들라고 하듯이 뭔가 아이템이 들어있는 느낌인데 되게. 모래가 영이고요. 비계가 이고요. 이거를 보고 추측을 해서 왜 이 숫자가 나오는지를 보고 요거를 보고 숫자를 유추해야 되는 것 같은데? 뭐 비계 만들라고 준 거야 이거? 이거 왜, 아이템이 왜 이렇게 줬을까 이거는?
제작수라고 따지기에는 나무 검이 말이 안 되지 않나? 제작대를 만들고 바로 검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가 돼야 되지 않을까요? 판자 제작대 검까지 해서 세 개? 아, 판자를 내가 배제를 시켰네. 판자 제작대 검 세 개? 아, 그럼 잠깐만. 비계는 그러면은 요걸로 제작대 만들고 제작대 비계 두 개? 그러면은 이제 침대를 만들려면은 판자, 제작대, 양털, 침대 네 개. 아, 이게 맞나 보다. 모래랑 모루는 아예 못 만드니까 재료가 부족해서. 하얀색 양털은 그럼 일. 일이네요, 일. 아, 근데 문제 재밌다 이거 되게. 어? 아, 이것도 뭔가 정답을 찾아야 되네. 야야야, 뭐 깜빡인다. 위에 천장에 뭐 깜빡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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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여기 뭐가 있네. 어떻게 봐야 되는 거지 근데? 리셋되는 걸 어떻게 알아볼 수 있지? 아, 근데 얘들 왜 이렇게 규칙성이 없는 거 같냐? 아니, 뭔가 반복되는 느낌이 없는데? 좀 집어때로지 않아요? 램프를 다 따로따로 보는 거다? 그렇게 보니까 왼쪽 게 굉장히 반복되는 게 느껴지네. Redstone 블럭이 그 하나의 리셋이고 램프가 깜빡이는 걸 보는 거구나. 아, 아 그렇구나. Redstone이 초기하고 리셋이고, 그러니까 여기 redstone 띠, 띠, 띠 요렇게 해가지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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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인 거네. 요 왼쪽 게. 여기는 이제 redstone 다음 보면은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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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고 길고 짧고니까 삼이고. 아, redstone 램프가 세 개가 있어가지고 이걸 다 보는 건가 싶었네. 헷갈리게 해놨네. 아, 잘 만들었네. 아, 야. 어. 만약 당신이 이곳에서 서바이벌 모드가 된다면 얻을 수 없는 아이템은 무엇인가? 단 가려진 블럭은 없으며 각 아이템을 만드는 상황은 따로 생각한다. 그리고 가문비 나무 판자로 이루어진 공간 밖으로 나갈 수는 없다. 나무 곡괭이를 어떻게 얻죠? 아, 나무가 있네. 나무가 부족한데요? 나무 곡괭이를 만들기에는? 뭐야, 나무 곡괭이 못 만들잖아. 노란색 양털도 못 얻는데? 삼 번이 redstone 중계기거든요?
Redstone 중계기가 있는 걸 보아하니 저거까지 얻는다는 가정을 두고 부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벽을. 나갈 수는 없다. 에메랄드도 여기에 있고요. 이것까지 얻는 걸로 취급을 하는 것 같아. 노란색 양털도 있고요. 여기에 노란색 양털도 있고요. 대장장이 작업대. 돌 많아가지고 화로 만들어가지고 철 구워가지고 캐면 될 것 같고요. 조각된 석재 벽돌, 노란색 염료. 뭐야! 뭐지? 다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못 만드는 게 있나? 다 만들 수 있는 걸로 보이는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자, 우리는 여기서 주의할 점. 철이 부족하기 때문에 철곡갱이를 만들 수 없다는 점이에요. 돌곡갱이로 에메랄드 블럭을 캐면 나오나? 철곡갱이가 필요하잖아. 근데 철곡갱이 철이 두 개밖에 없어요. 철곡갱이를 못 만듭니다. 그래서 정답은 에메랄드다. 아, 이 뭐야 이거. 이야! Redstone 블럭은 나무 곡괭이로도 캐져요. 얘는 나무 곡괭이, 돌곡괭이 다 캐지기 때문에 얻을 수가 있고요. 다만 에메랄드 블럭은 철곡괭이가 필요해요. 우와, 야, 이거 제작자가 이게 퍼즐 문제 내는 센스가 있다. 아까부터 되게 퍼즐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 굉장히 수준이 높은데? 어, 잘 만들어. 야, 에메랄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캘 수는 없다. 이거 굉장히 페이크 문제였는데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네 이거. 이렇게 클리어. 아, 이렇게 클리어구만. 재밌었습니다. 역시 룸즈인가 역시?